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전국 일 일 트리플 셀 치유 컨퍼런스를 진행합니다. One day입니다. 하루 하게 되는데 천오백 개 교회가 참석한 강의인 신앙 세미나 직강과 셀 컨퍼런스 치유 집회를 함께 진행하는 방식으로 구성했습니다. 강사는 교회성장연합회 대표회장이자 트리플 아카데미 대표인 오광석 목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신 덕분에 오백 명 모집에 사십 명 정도가 남았으니 댓글에 양식을 보시고 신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일 일 컨퍼런스는 전국 네 개 지역에서 개최되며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장소와 날짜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대전입니다. 대전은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장소는 대전 중문교회이며 주소는 대전광역시 서구 도산로 사백삼십일 번 길 이십일, 대전광역시 서구 도산로 사백삼십일 번 길 이십일 대전 중문교회입니다. 장소 문의는 공일공 이삼오삼 이칠오공, 공일공 이삼오삼 이칠오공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울입니다. 서울은 십일월 십팔일 화요일입니다. 장소는 서울 빛샘교회이며 주소는 서울특별시 강동구 양재대로 백오십육 길 백이십오, 서울특별시 강동구 양재대로 백오십육 길 백이십오 서울 빛샘교회입니다. 장소 문의는 공이 사사일 팔일이사, 공이 사사일 팔일이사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광주입니다. 광주는 십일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장소는 광주 화평교회이며 주소는 광주광역시 서구 내방로 이백구십이 번 길 구 다시 칠, 광주광역시 서구 내방로 이백구십이 번 길 구 다시 칠 광주 화평교회입니다. 장소 문의는 공일공 칠일칠육 공육칠오, 공일공 칠일칠육 공육칠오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양산입니다. 양산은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장소는 양산 한세계교회이며 주소는 양산시 동면 금산오길 사십이 다시 십오, 양산시 동면 금산오길 사십이 다시 십오 양산 한세계교회입니다. 장소 문의는 공오오 삼팔칠 일구이오, 공오오 삼팔칠 일구이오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컨퍼런스 전체 문의사항은 공일공 오삼구칠 일구이오, 공일공 오삼구칠 일구이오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뭘 해도 안 된다고 하는 어려운 시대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예수님의 사역을 알아보고 따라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일 일 컨퍼런스에서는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셀과 교회의 성장 원리와 이 사역에 함께한 교회들이 어떻게 부흥과 변화를 경험했는지를 보게 될 것입니다. 또한 치유를 배우시고 치유를 받으셔서 하나님 나라를 크게 확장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사역을 기뻐하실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한국교회의 성장을 위해 주력하고 있는 교회성장연합회가 전국 주요 도시를 돌며 일일 교회성장 트리플 콘퍼런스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치유, 신앙, 제자 사역 등 세 가지 교회 성장 원리를 통한 교회 부흥의 비전을 제시하며 목회자와 성도들에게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최대진 기자가 전합니다.
교회성장연합회는 한국교회의 부흥과 회복을 위해 이천팔 년 출범했습니다. 이후 성장이 멈춘 한국교회의 치유, 신앙, 제자사역 등 세 가지 교회 성장 원리를 제시하고자 전국 각 지역을 순회하며 일일 교회 성장 트리플 컨퍼런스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교성연 대표회장에 취임한 한세계교회 오광석 목사는 예수님의 목회 방법을 도입해 말씀과 기도를 통한 전도와 신앙의 회복, 제자 사역의 회복을 통해 한국교회의 성장을 도모하려 한다고 밝혔습니다.
나를 따라오는 자에게. 그러니까 따라가는 것이 신앙생활인데 예수 따라가려고 하다 보면 예수님이 하신 걸 그대로 따라가야 되거든요. 예수님이 목회를 하게 된 거는 제자들을 불러서 했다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은 예수를 따라가는 것임을 깨달았어요.
이천육 년 교회를 개척했지만 목회에 어려움을 겪던 한 목회자는 지난해부터 트리플 세미나에 참석한 후 치유, 신앙, 제자 세미나 과정을 시작했고 최근 교회 부흥을 몸소 체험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일월 달에 교회가 이제 부흥이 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여기서 배운 거대로 제가 이제 양육을 하면서 했더니 어, 정말 올해 열다섯 명이 이 부흥이 된 거예요. 아, 바라는 게 있다면 이제 저는 여지껏 제자를 못 키워냈거든요. 아, 그래서 비전을 갖고 제자를 키워내야 되겠다. 그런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오광석 대표회장은 코로나 이후 한국교회는 규모와 상관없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교회성장연합회는 말씀과 기도의 회복을 통해 한국교회의 새로운 성장의 비전을 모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교회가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핵심 가치를 발견하고 그것을 목회에 적용할 때 진정한 성장을 경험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신학자들을 많이 모시고 하는 그런 쪽으로 예, 신학적으로도 좀 발전을 좀 더 시켜야 되겠다. 여기엔 또 사업가들, 또 문화적인 것들, 청소년 문화들 통해서 이 기독교가 다시 활성화될 수 있도록 연구하고 있습니다.
씨티에스 뉴스 최대진입니다.
이것저것 뭐 컨퍼런스, 뭐 세미나 등등 이런 데 이렇게 여러 군데 가봤는데 알았는데 좀 다르구나 여기는. 제가 말씀을 들으면서 좀 다르다는 걸 느꼈어요. 학교 하나만 해도 참 대단하다. 그런데 거기에 더해서 신앙학교, 제자학교가 이어진다는 게 참 대단하구나. 이론적으로도 정립이 잘 돼 있을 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이 훈련까지도 아주 굉장히 아주 강력하면서도 아주 철저하게 잘 시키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 앞에 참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안면도 제가 이게 십사 년 돼가지고 안 나섰는데 약도 엄청 먹고 침도 많이 맞고 뭐 약이란 약은 다 먹고 그런 쉽게 안 났는데 거의 다 구십 퍼센트 났습니다 지금.
어디가 아프세요?
저는 교사 생활을 했는데 예?
어디가 아프셔서 오셨어요? 아픈데
잘 안 들리는데 천구백팔십팔 년 올림픽 경기를 서울에서 했잖아요. 비행기가 하루에 삼 분 만에 한 번씩 지나갔어요. 그때 제 귀가 소음성 난청으로 돼가지고.
안 들리게 됐어요? 음, 음. 자, 지금 귀가 잘 안 들립니까?
네?
제 말 잘 들려요?
네?
지금 안 들립니다. 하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들립니까?
네.
어, 들리네요. 이름요?
아, 여기 빛샘교회 다니는 손금순입니다.
빛샘교회 다니는 송금순입니다. 귀가 열리고 말귀를 알아듣기 시작했습니다.
보청기를 지금 빼고 있어요.
보청기를 뺐는데도 들립니다. <laughs>
아까 목사님이 기도해 주실 때 빵 뚫리는
할렐루야! 이게 언제부터 아팠던 거예요?
천구백구십구 년도였었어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하면 지금 몇 년째입니까? 이십육 년 동안 귀가 듣기에 힘들었는데 오늘 주님이 열어주셨습니다. 그렇게 박수 한번 치세요, 하나님께. 할렐루야! 할렐루야!
제가 이렇게 시내를 다녀보잖아요.
예.
돌아다녀 보면은 옛날에는 그 자연의 소리가 잘 안 들렸는데 요새는 시끄러워요.
예. 예. 어. 어, 시끄러. <laughs> 자연의 소리가.
그래서 이제 어제 와가지고 목사님 음.
예.
말씀 듣는데 너무너무 진짜 제가 여기 온 지가 이천십칠 년도에 왔거든요. 아, 처음으로 그렇게 잘 들려요.
설교가. <laughs> 박수를 할게 합니다. <laughs> 할렐루야.
교회도 이제 셀이라는 걸 하고 있었는데 사실 리더와 제자의 그 관계에 대해서는 이렇게 잘 세워져 있지는 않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형태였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들어가면서 질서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세미나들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오대 사역도 배우고 하면서 좀 많이 꽂혔던 게, 내가 이 비전을 가지고 있어야 진짜 제자를 세울 그런 마음들이 생기고 또 그 하늘 보좌에 같이 앉을 그런 제자를 세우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많이 생각이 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비전이 점점 확고해지고 또 여기서 많이 들으면서 동기부여가 될 때마다 이제 그 제자를 정말 세워야겠다. 그리고 제자를 세우기 위해서 내가 리더의 모습으로 어떻게 변화되어 가야 될까, 이런 것들을 많이 하면서 작년보다 지금이 더 많이 세워지고 또 성장한 그런 제 모습이 많이 느껴져서 감사합니다.
여기에 오시고자 하는 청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나요?
인생에서 저희가 목적이 돈 버는 것만 아니잖아요. 무엇보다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나를 창조하신 그 이유가 있을 텐데, 그래서 주님 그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이 무엇인지, 그리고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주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과 주님 원하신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곳을 찾으신다면 여기로 오시길 바랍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파열, 어깨가 파열이 돼서
파열이 됐어요. 인대가.
예, 그래서 수술을 해야 된다고.
어. 지금 한번 돌려볼래요? 아, 아픈 데까지 하지 말고 억지로 하지 말고. 거기 아파요?
좀 아프죠.
네, 그렇게 돌려요. 자, 여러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파열된 인대는 붙들지어다. 사이 완전히 붙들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팔을 한번 두 쪽 팔을 같이 돌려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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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더 빨리, 더 빨리 돌려봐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떠세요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어요. 더 빨리 돌릴 수 있나요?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laughs> 또 웃으세요?
감사.
어떠세요?
할, 할 말이 없어요. 오직 주님께 감사.
예. 지금, 지금 팔이 자연스럽게 지금 아프지 않고 돌아가는 겁니까?
네, 네.
아까하고 완전히 다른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몇 년이나 이렇게 했어요?
한 오, 육 년 됐어요.
오, 육 년 동안 아팠던 팔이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수술을 앞두고 있는데 수술 안 하기로 이제
수술 앞두고 있는, 수술 안 해도 될 것 같습니까?
안 해야지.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목회를 하면서 새신자 양육하는 거, 또 제자 사역하는 거, 이런 것을 많이 해왔거든요. 그걸 별로 열매가 크게 나타나는 이런 걸 많이 못 봤습니다. 이런 고민이 사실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하여튼 우리 오 목사님을 만나 뵙고 또 예수님의 오대 사역 이걸 한번 쭉 하면서 아, 이게 우리 성도들을 정말 이 신앙생활을 모든 시간 동안에 전도도 하고 또 기도도 하고 열정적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프로그램이다. 이걸 제가 이번에 확실하게 느꼈어요. 저는 저 고신 목사이기 때문에 변화인을 굉장히 좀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아니, 그런데 막상 와서 이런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이 교재를 가지고서 앞으로 목회를 해나가면은 목회가 아주 풍성해지겠다. 정말 귀한 사역이다라는 것을 이걸 제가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치유사역 하는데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아니 하다가 안 일어나면 안 나오면 삼 주 전에 시작했어요. 삼 주 전에 한번 막 싸이 도시 목사 싸게 하는 게요, 이게 보통 도시는 아니잖아요. 와, 이건 막, 막 천지가 뜨가더라고요. 어, 했는데 목사님 시원해졌습니다. 어, 몸이 좀 괜찮은 거, 어, 다리도 안 아픈데 이 말씀하더라고요. 할렐루야. 아무튼 이 세미나는요, 제가 볼 때는 대한민국 최고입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도 앞으로 그야말로 치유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삶이 완전하게 말씀으로, 전도로, 기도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You are here, moving in our midst. I worship you.
어디가 아프셔서 오셨어요?
음, 아기가 태어나면서부터 이렇게 양쪽 귀가 다 안 들려.
아예 안 들려요?
오토바이 이렇게 빵 하는 소리도 잘 안 들린다고 되게 대학병원에서 검사를 다 했는데
아, 어. 제가 과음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어떻게 애가 반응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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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지금 반응을 안 합니다. 예, 기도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열릴지어다! 완전히 열릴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애기가 지금 소리를 못 들었어요. 아까 과음 소리는 야 하는 소리도 못 들었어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오! 와! 애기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할렐루야! 지금 애기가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안 들렸나요?
음, 태어나면 병원에서 그 기본적으로 청력 검사를 하는데 아기가 두 양쪽 귀가 다 이제 심도 난청으로 나와서 대학병원 가서 어, 특진으로 해서 정밀 검사를 세 번 받았거든요.
음. 예. 음. 예, 예.
근데 세 번 다 심도 난청이 가장 안 들리는 난청이거든요.
아, 아,
가장 높은 고도 난청 위에가 심도 난청인데 그 심도 난청으로 판명이 났어요.
아,
그래서 이제 장애 판정을 받았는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번 집회에 여기 참여하게 됐습니다.
음, 음, 음. 그런데 아까 기도 받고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아멘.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립니다. 지금 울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께 할 말이 있나요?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예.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할렐루야. 박수로. 예.
한쪽이 십 년 됐어요. 자, 이쪽 가려보세요. 이거 몇 개예요? 안 보여요. 이거는요? 이거는요? 안 보여요? 잘 안 보여요? 자, 손 뻗고 같이 기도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눈이 밝아질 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요거 몇 개예요? 두 개. 요거는 세 개. 요거는 네 개. 보이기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지금 좀 전에 안 보이다가 보이기 시작하죠? 이제 눈이 지금 수, 이 녹내장이 돼서 수술을 받았대요. 근데 지금 눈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지금 얼마나 이렇게 된 거예요?
일 년 반.
일 년 반 됐어요.
천천히 발견했어요.
근데 지금 잘 안 보이던 게 지금 눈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멘. 봤어요?
왼쪽 다리에 강직성이 있었어요.
네. 네. 아, 아까 가다가 내가 만진 기억이 나는데, 예.
네, 맞아요. 발목이요.
강직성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아팠나요? 눈물이 핑 도는데, 예. 아이고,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아프진 않고요.
예.
쭈그리고 앉는 게 잘 안 돼요.
그럼 쭈그리고 앉으면 어떻게 앉았는지 흉양 때문에 아예 그럼 이렇게 쭈그리고 앉지를 못해.
네. 쭈그리고 앉는 거. 쭈그리고 앉질 못해요.
아픈데 손대세요. 아픈데 아픈데 서이 다리가 치유될 치유야. 그럼 지금 한번 앉아볼래? 쭈그리고. 우와! 하나님께 박수를 영광. <laughs> 너무 기분 좋지? 그지? 이거 얼마 동안 아팠니? 우와. 태어날 때부터 애가 너무 좋아가지고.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 박수! <laughs> 여기 오실 때 어떤 상태에서 오셨나요?
이거 압박군대를 안 하면 제가 걸을 수가 없어요.
예.
이게 통증이 심해가지고.
어, 왜, 왜 아빠 공대를 하게 되셨나요?
비 오는 날에 다리를 이렇게 굽- 굽히는 바람에 완전 이게 막 인대가 심한데 그 정도로 심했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집에서 이게 걸을 수가 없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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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예,
예, 그래 압박군대 아니면 제가 걸을 수 없는데 이 그 말씀 듣는 중에 이 팔이 너무 뜨거운 거예요.
어, 어, 발이,
예, 너무 뜨거워 사람이 못 견디겠는 거예요.
오, 불이 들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이거 풀었는 거예요. 너무 너무 뜨거워가지고 그래가지고 나가면서 제가 저 집사님이 잡아 안 주면 잘 못 걷거든요.
예. 어, 집사님 한번 나와보세요. 예, 잡아줘야 그렇다.
예, 예, 이래 이게 딛는 게가 좀 힘들어 아차면 넘어지거든요.
어, 예,
계단은 아예 꿈도 못 꾸고 엘리베이터 타야 되거든요.
어, 예.
근데 계단을 지 잡아주겠다는 거, 아, 내가 걸을 수 있다 해가 올라올 때도 지금 삼 층까지 다 올라왔어요.
자, 그러면 저렇게 잡아주고 그랬는데 흉내를 한번 내보세요.
어, 어,
그때 처음에 아플 때 이런 계단도 어떻게 했어요?
예, 예. 이래, 예, 예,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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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래, 이래, 이래 가지고 이렇게 내려갔거든요.
아, 아예 계단을 못 내려간다. 어, 그렇게, 그렇게, 자, 어, 이렇게 비참하게 그럴 때는, 예, 그러니까, 어, 그래도 한번 해봐요.
예, 예. 그러니까 여- 옆으로 이렇게, 치료가 돼가지고 잘 안 되는데요. 이래, 이래, 예, 이래, 이래, 예.
지금 할 때는 안 되더라도 한번 해봐. 그런 식으로 저, 저까지 한번 가봐요. 저, 아, 저 이런 식으로 걸었답니다.
이래, 이렇게, 예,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예.
그런데 지금은 한번 뛰어보세요. 뛰어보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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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영광! 보세요. 올라올 때는 아예 손잡고 올라와야 됐었는데 지금 완전히 뛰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거 병원에서는 뭐라 그랬죠?
어, 한 달 동안 기부스하고 집에 가만히 있고 물리치료 받아야 된다 하더라고.
음, 어, 한 달 동안 기분상하고 병원에서는 집에 누워있으라 했는데 주님이 말씀 듣는 가운데 순간에 불이 들어가고 치유해버렸습니다.
예. 아멘.
박수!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